안녕, 팡구예요. 저번에 디지몬알피지 근황을 보면서 이렇게 V몬하고 파트너몬을 세이버즈 아구몬으로 바꾸고 둘 다 100을 찍었죠. 근데 생각보다 DR이 재밌더라고. 그래서 제대로 해보려 합니다. 자, 일단 템을 사야겠죠? 이럴수가. 30분 후부터 점검된다고? 아, 5분간? 서버가 오래돼서 그런지 껐다 키나 보네요. 자, 아무튼 제대로 하려면 아이템이 필요하겠죠? 근데 제가 접으면서 용기악 셋을 팔았어요. 근데 또 요즘에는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용기약을 안 쓴대요. 그 중에 아직까지 쓰는 건 용기의 문장밖에 없고, 뭐 기적의 캡슐이나 원래 쓰던 액세서리는 안 쓰고 다른 걸 쓰는데, 이렇게 뭐 화려한 이그드라실의 액세서리, 뭐 은은한 이그드라실의 액세서리, 이거랑 빛나는 기적의 캡슐, 뭐 레드 데이터 백신 바이러스 캡슐, 방어적인 건 성실의 문장도 쓰는데 이건 좀 저자본 거고, 오메가몬의 문장, 또 알파몬의 문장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걸 구해야 되는데 그걸 풀 세트으로 사면은 조금 가격이 나갑니다. 10만원은 안 되지만 약간 나가요. 근데 또 그거를 돈을 구해가지고 유저한테 사야 되는 거라 솔직히 귀찮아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놀랍게도 디알 캐시샵에 입문자용 꾸러미가 있어요. 2만원인데 일단 옛날 그 용기약 세트 그대로 주고요. 거기에 뭐 여러가지 끼워서 파는데 일단 초반에 쓰기에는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용기의 문장이랑 성실한 문장은 계속 쓰는 거고. 그래서 제가 5만원을 질러놨습니다. 짜잔. 그래서 일단 이 입문자용 꾸러미를 사버릴 거예요. 에라이! 자, 샀고요. 로버스트 테이머는 이벤트로 했고, 그리고 제가 닉네임이 지금 츠쿠요미잖아요. 샹, 내가 중2병 걸렸을 때 지은 거라 닉네임 이상해서 닉변을 할라 했는데 놀랍게도 닉변권이 12,000원 치킨값이에요. 옌병. 그래서 닉변은 좀 나중에 할 거고요. 또 이제 3만원이 남죠? 그걸로 뭐 할 거냐. 저는 호구 새끼이기 때문에 요 캡슐 머신 골드코인이라고 있어요. 암튼 DR로 따지면 액상체 같은 거 뽑는 그런 건데 이거를 3만원치 사겠습니다. 나는 선택받은 아이니까 헤헤헤 좋은 게 뜰 것이야. 자, 이렇게 저질러 버렸고요. 샵 창고 가면 이렇게 적립코인은 적립코인 모아서 뭐 여러가지 템을 살 수 있더라고요. 왜 소지 공간이 부족하니? 젠장, 옛날 게임 하나씩 있는 거 합쳐버릴 수 없나? 이런 젠장. 가방 늘리는 템을 살 걸 그랬어요. 여기 있나? 오, 입문자용 꾸러미에 가방 늘리는 템이 있어요. 여기 들어있니? 아이템 창이 3개 이상 필요해? 이런 젠장. 아, 그렇지. 가방 카드칩. 아, 그렇지. 가방이 늘어났어요. 코인을 여기다 넣어놓고 가방 이거밖에 안 돼? 이런 옌병. 디마나 디알이나 가방 부족한 건 똑같구만. 자, 아무튼 다 꺼내오고 나머지 문장들은 코인 깐 다음에 합시다. 코인 6개밖에 안 되니까. 자, 그럼 코인을 깔아 가볼까요? 코인은 어디서 까냐? 일단 종료해가지고 이벤트 서버 있죠? 여기 가면 맵이 따로 있어요. 놀랍게도 경건하게 까라는 마음인지 배경음이 없고요. 그리고 백신 캡슐 머신, 뭐 바이러스 캡슐 머신, 데이터 캡슐 머신 이렇게 있는데, 차이점이 이 캡슐 보면은 이렇게 바이러스 캡슐에는 바이러스 초공격제 교환권이 나오죠? 아무튼 막 오메가몬 즈왈트 D, 뭐 오메가몬 X항체 이런 거를 교환할 수 있는 교환권인가봐요. 바이러스에서는 백신인 오메가몬 X는 안 뜨겠죠? 그 옆에들은 진화 카드들인데 다 개수가 정해져 있어요. 초기화 될 때까지. 근데 바이러스에는 지금 교환권도 사라지고 뭐 비싼 것도 몇 개 없으니까 까지 말고요. 백신은 있냐? 백신도 없네. 데이터를 가봅시다. 데이터는 있죠. 데이터 초홍국 체경권에 두프트몬 X라고 있어요. 두프트몬이 지금 뭐 거의 모든 던전에 쓰인다니까 여기를 한번 까봅시다. 남아있는 카드도 꽤 있죠. 자, 단 5개. 확률들은 전부 다 0.1%예요. 제가 알기로. 뽑아볼까? 안녕하세요 운영자님. 어? 뭐지? 아, 오라 세트. 아무튼 오라 세트가 나왔고요. 꽝이죠? 자, 다음. 에? 의상수성 킷 프리미엄. 이것도 꽝인 것 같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에? 동굴몬의 초록 상자. 이거는 그냥 캐시 샵에 파는 900원짜리 상자고요. 이것도 꽝이죠? 하지만 딱 5,000원어치니까 그냥 산거나 다름없어. 이런 젠장! 아니 네가 왜 나오냐고! 몇 개 남았죠 코인? 단 2개 남았어요. 여태까지 전부 다 꽝이었고요. 돈이 날렸죠. 20,000원어치를 뽑았는데, 자 과연 다음은? 이번엔 빨간 상자. 이건 조금 가격이 나가. 2,900원짜리 3개니까 그래도 5,000원보단 이득이죠? 근데 쓸데없기 때문에 저기서 나오면 좋지만 좋은 게. 자, 마지막. 아으, 뒤지게 안 나오네 진짜. 실패했어요. 난 패배자야. 자, 이제 원래 서버로 가서 뽑기에서 나온 동글몬의 상자 하나 깝시다. 일단 빨간 거 가져오고 초록색도 가져오고 수성킷, 비활성화된 아바타를 다시 활성화시키는데 필요한 재료. 메이플로 치면 펫 살리는 거 그런 느낌이겠죠? 그리고 오라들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아 보이네요. 자, 빨간 상자부터 까봅시다. 여기서 슬레이프몬 로얄 나이츠 중 한 명이죠. 1카가 1% 확률로 떠요. 뜨면 좋겠다. 뿅! 언제 멈추니? 아, 당근 주스 버프 아이템이죠. 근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슬레이프몬이 뜨는 건 빨간 상자가 아니라 파란 상자였고, 빨간 상자는 하나당 1900원이었네? 이거는 슬레이프몬 되기 전에 완전체 7인몬이 되는 진화카드가 뜨네요. 이런 젠장. 괜히 기대했네. 어차피 1%니까 3개 까서 안 나오겠죠. 그냥 구데기만 나올 거예요. 또 당근 주스. 마지막. 아우, 경험치 부스터 7일. 이거는 나쁘진 않아. 다음 이제 초록 상자를 까야 되는데, 초록 상자에서는 나쁘지 않은 게 호위꾸물이 뜹니다. 여기서는 슬레이프몬의 성숙기 진화카드가 뜨겠죠. 렛파몬이라는 디지몬. 아, 팥빙수. 뭐야 이건? 이것도 버프 아이템이네요. 전투 등급 100% 상승. 이건 뭐야? 카드첩 확장 킷? 요 카드첩을 확장하는 건가봐요. 뭔지 모르겠지만. 더 까, 더 까. 아, 팥빙수 씨. 호위꾸물 안 나오냐? 아, 그리고 이거 까는 시간 바로바로 못해요? 아, 엔터 누르면 바로 되네. 이런 젠장. 띵띵 소리 또 나잖아. 껐다 켜. 근데 팥빙수만 뜨냐? 나 팥 싫어하는데? 난 초코빙수 줘요. 아무튼 계속 까봅시다. 이런 젠장, 템창에 빈자리가 없다니. 허잇! 카드칩 확장킷. 이 띵띵 소리 왜 나? 개빡치네.
자, 모두들 효과음이라 생각하세요. 포익그물 좋아. 새로운 디지몬을 잡을 수 있어요. 너무 좋아. 에이? 팥빙수. 팥빙수는 오질나게 뜨네요 진짜. 아, 확장킷? 나는 원하는 건 딱 하나야. 포익그물. 텔레포트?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요즘 텔레포트 보니까 그냥 대놓고 뿌리는 추세라 쓸모없어요. 이것도 있으면 나쁘진 않긴 한데 이건 돈 주고 산 거니까 좀 그렇네. 아, 포익그물 안 뜨냐? 에? 몇 개 안 남았는디? 젠장, 이 팥빙수가 개당 1,000원이네. 와! 포익그물 또 떴고요. 야, 뭐야, 영수속 2개? 야씨, 내 원하는 디지몬을 벌써 4마리나 잡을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초록상자 묶음. 이건 왜 이동이 안 되니? 버그인가 보네요. 껐다 킵시다. 아우, 옛날 게임이라 버그가 정말 많아. 뭐야, 다 깐 거였네? 이런 <laughs> 허상의 상자였다니. 자, 아무튼 포익그물 총 3개를 얻었네요. 내 3만원 하늘로 날아가 버렸구만. 지금 제가 디지몬 보관소도 다 잠겨있고 창고도 남은 자리가 없어요. 근데 템창은 또 부족해. 이럴수가. 3만원을 다 코인에 꼬라박은 멍청한 유저. 가방을 좀 샀어야 됐나? 자, 컬처랜드에 마침 남은 캐시가 있으니까 가방 큰 거 좀 하나 삽시다. 현재 시각 오전 5시 46분. 14분 뒤에 점검이다. 빨리 해. 단 2분 만에 구매해버렸고요. 좋아. 매우 매우 큰 가방 꺼내와. 이러면 졸라 큰 가방이 생겼죠. 야씨, 엄청 큰 거 봐라. 이러면 이제 제 입문자용 세트를 가져올 수 있어요. 자, 까고 까고 뭐 들어있냐? 자, 일단 용기악. 일단 기저귀 캡슐 지금 안 쓴다 해도 제가 끼고 있는 캡슐이 없으니까 일단 껴야죠. 그리고 입문자용 디아크 테이머 경험치 3 추가에 all stat 5증가. 제가 끼고 있는 건 아무 효과 없는 거네요. 오라는 좋은 거 있고 텔레포트, 액세서리 세트. 아우, 오랜만이네. 자, 이제 야, 용기악 추억이야. 아, 살짝쿵 강해졌죠. 이제 아바타가 있어야 되는데 아바타 뭐 나중에 사면 되고. 자, 그리고 보시면 특성이 생겼죠. 특성에 더블 어택이라고 있는데 DR에서 궁극체와 초궁극체를 나누는 단위는 더블 어택이 있냐 없냐로 갈린다고 하는데 이제 좀 가격이 만들기 싼 디지몬들 중에서 이 더블 어택이 있는 디지몬들 사성수 있죠. 백호, 청룡, 현무, 주작. 그 중에서 제가 청룡몬을 만들고 싶어요. 청룡몬을 만들려면 이런 파트너 디지몬을 제외한 포익 디지몬들 있죠. 얘네를 100을 찍고 여기 청룡몬의 디지코어 12개를 가져가면 아무 디지몬이나 청룡몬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디지코어를 얻기는 제가 힘들고 지금 사야 돼요. 근데 제가 비트 보면 30만 있죠? 예, 제가 알아보니까 비트 1억당 한 1,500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청룡몬의 디지코어는 대충 5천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압니다. 그러니까 저는 3만원 지른 걸로 아이템 팔아가지고 돈을 모을 수 있었는데 멍청하게 코인을 사서 날려버렸어요. 이런 우매한 새끼가 따로 없죠. 하지만 여기 적립코인 10개가 있죠? 이걸 뭐 살 수 있나 봅시다. 놀이공원의 프린스 콩알몬. 놀이공원으로 let's go. 야, 추억의 BGM. 어딨니 프린스 콩알몬? 왕자놀이하는 새끼. 여기 있다. 야, 혼자 그래픽이 달라요. 보시면 필요코인 10개 가지곤 살 수 있는 게 택도 없네요. 됐고. 자, 그럼 뭘 해야 될까? 자, 그리고 지금 오메가몬 만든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오메가 그 아구몬하고 파피몬 있죠? 저는 옛날 오메가몬 이벤트 할 때 만들었는데 요 아구몬하고 파피몬 둘 다 51 이상을 만들고 레벨 똑같이 한 다음에 그 디지털 행정국 가면 동글몬 있거든요? 아, 동글몬 여기 있죠? 동글르 동글 동글르 동글 이지랄하고 있는데 얘가 오메가몬 진화시켜준다고 하네요.
하지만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패스. 아, 출석 이벤트 뭐야? 굴려 1. 아, 황금 드릴 세트. 이런 젠장 1분 후 점검이라고? 안돼, 나 아직 할 거 많은데. 야! 이럴수가. 5분 뒤에 다시 와야겠어요.